처, 처음에는 그냥 굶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었거든.
어, 왜, 왜, 아, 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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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긴장해서 계속 막 이러고, 긴장해서 계속 막 이러고 있고. 근데 이제는 눈치 봐서 그냥 각자 다른 분들 일하고 있을 때 빨리 가서 먹고.
음. 아, 뭐, 그러면.
응.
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없으세요? 알겠습니다. 네가 제일 바쁘다.
어, 뭐야?
근데 그거 왜, 왜 지워?
헉, 저 지웠어.
지우는 거 아니에요.
새로 쓰셔야 돼요.
그냥 써야죠.
음, 아, 이게 뭐 미미샵 이런 거.
네. 또 예쁘게 꾸미면 되지, 우리가.
그래. 닦고 일단 닦고 좀 말리자.
그런 거 아니겠어? 어. 그래.
오.
밖에 좀 말리, 말린다, 이거 밖에다가.
됐어.
말려야 될 것 같아.
오세요, 이제.
충분하다.
말렸어?
어. 뭐라 쓸까?
너 글씨 잘 쓰니?
그럼.
와, 진짜.
나 예쁜 손글씨 봤다고.
너 진짜 못 쓴다, 글씨.
글씨 진짜 못 쓴다.
아니, 이런 느낌 어때? 그냥, 그냥 그거 봐봐. 다시 줄게. 이런 느낌 괜찮지 않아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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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포함, 참고해서
어. 어떻게 쓸까?
사랑을 담아서 공주님, 왕자님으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.
오케이, 그래, 오케이.